언제쯤 우리는 하나가 될까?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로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자, 이제 또
2011년 3월 민중의 소리에서 주최한 한 토크 불렀던 노래가 13년 만에 화제가 되고
출발하겠습니다. 13회차. 자, 쓰레기통에 다 분리수거를 하고 이제 나오는 길입니다.
어디로 가는가?
자.
언제쯤 우리는 하나가 될까? 아리랑.
자, 여기는 울산 동구 동부동입니다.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안녕하세요. 파란 세상을 만들어 주세요.
2011년 3월 민중의 소리에서 주최한 한 토크 콘서트에서 조국 대표가 불렀던 노래가 13년 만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마음들은 어디로 가는가? 언제쯤 우리는
안녕하세요. 동구를 파란 세상으로 만들겠습니다. 저기 쓰레기 좀만 줄게요. 잠시만요. 아, 여기 쓰레기 해야 돼. 예. 동구를 깨끗이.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이 비닐이 날아다녀. 일단 3피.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잡았다. 자, 더불어 사람이 먼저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동구를 깨끗이 하겠습니다.
2011년 3월 민중의 소리에서 주최한 한 토크 콘서트에서 조국
여기는 울산 동구입니다.
언제쯤 우리는.